예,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정비TV 서북합니다. 지금 입고된 이 차량은 K7 2.4 GDI인데요. 그 엔진이 좀 불안정하고 또 노킹 소리가 발생해서 입고된 차량인데, 플러그 코일 상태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교환하면 되는데요. 연소실 상태 한번 확인하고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막혔네. 2번 봐야 되겠네. 2번. 자, 2번. 카본이 어마어마하네요. 카본이죠. 옆에 있는 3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카본이 엄청나게 끼었네요. 네, 됐습니다. 1번을 밑으로 한번 내려가는가 보겠습니다. 카본이 엄청나죠? 4번 보겠습니다. 4번도 카본이 많이 끼었죠. 퇴적이 많이 됐네요. 네, 됐습니다. 예, 연소실 클리닝을 하기 위해서는 이 플러그 자리에 약품을 주입을 해야 되는데, 엔진이 뒤쪽으로 누워 있죠. 사기통 같은 경우들은 엔진이 뒤로 누워 있어서 피스톤이 수평이 안 되죠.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뒤쪽을 리프팅을 좀 해서 엔진이 수평으로 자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약품을 주입해야 되겠네요.
예, 뒤를 들어 올리니까 엔진이 거의 수평으로 섰죠. 이 상태에서 약품을 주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소실에 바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 카본이 엄청나게 퇴적이 되어 있는데요. 1차 약품으로 좀 씻어냈습니다. 너무 카본이 딱딱하지 않고 젖어 있기 때문에 호두가루 시공이 좀 어렵죠. 1차적으로 약품으로 씻어내고 좀 건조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호두가루 시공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예, 1번은 좀 열려있죠.
2번 깨끗하죠. 3번, 4번 깨끗하게 시공을 마쳤습니다.
이 알갱이들이 막 나오죠. 알갱이. 이 카본이 덩어리가 막 나옵니다. 카본 덩어리 깨끗하게 풀어내야 되겠네요. 클리닝을 마치고 피스톤 상단을 좀 보고 있습니다. 다 봐야 되는데 지금 차주님이 지금 와서 기다리셔가지고 일단 샘플 하나만 보겠습니다. 됐어요. 벨트.
코일, 플러그 4개, 여기 텐션.
텐션까지 다 교환하겠습니다. 끄세요.